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2021년 아시아 최고의 유망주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23세 이하 아시아축구연맹에 소속된 국가로 정리하였습니다. 따라서 아시아축구연맹에 2006년 가입한 호주는 아시아로, 2002년 유럽연맹에 가입한 카자흐스탄과 이스라엘은 랭킹에서 제외되었습니다. 10위는 홍현석입니다. 지난 시즌 오스트리아 2부 리그에서 뛰었던 홍현석이 2021년 임대 생활을 마치고 원소속팀 라스크의 주전 선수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대회 데뷔골을 터뜨린 데 이어서 오스트리아 1부 리그에서도 도움 4개째를 올리면서 유럽 무대에 완전히 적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오스트리아 리그 도움 부분 공동 4위, 리그, 컵 대회를 가리지 않고 차곡차곡 공격 포인트를 쌓고 있는 홍현석은 팀 사정으로 인해서 여러 포지션을 왔다 갔다 하지만 어린 나이답지 않게 노련한 플레이가 장점. 조금씩 성장 단계를 밟고 있는 그는 한국 축구의 미드필더의 미래로 보고 있으며 황인범과 유사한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줘 벤투 감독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9위는 모하나드 알리. 17살의 국가대표에 데뷔해서 이제 만 21살에 불과하지만 국대 17골을 기록 중인 전도 유망한 모하나드 알리. 그는 2021년 그리스 1부 리그 팀인 아리스 팀으로 임대를 가 두 번째 유럽 무대를 경험 중입니다. 첫 번째 경험은 이승우가 뛰었던 포르투갈의 포르티모넨세. 183cm의 골잡이로 2018-2019 시즌 31경기에서 20골 10도움으로 더욱 좋은 스탯을 쌓았고 시즌 중반에는 이라크 대표팀으로 아시안컵에 참가했는데 여기서 대활약을 하면서 여러 아시아 클럽과 유럽 클럽들의 관심을 받게 됩니다. 2019년 아시안컵 이라크 축구대표팀의 10번을 맡게 되었던 게 당시 19살 알리였죠. 포지션, 기술, 고공플레이, 스피드까지 모두 준수한 능력이라 이라크 축구의 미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8위는 한광성입니다. 현재 만 23살의 한광성은 북한 평양에서 태어나 남다른 축구 재능으로 일찌감치 13살의 나이로 유럽 축구 유학을 떠납니다. 이후 태국에서 열린 2014 16세 이하 아시아 챔피언십에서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되었는데 바로 이승우와 맞대결이었습니다. 결승전에서 북한이 한광성의 골로 한국을 누르고 우승을 차지한 것이었습니다. 칠레에서 열린 2015 U17 월드컵 북한을 토너먼트에 올려놓음으로써 이젠 국제적인 관심을 받는 선수로 떠올랐습니다. 김정은과 친분이 있던 이탈리아 의원의 도움으로 이탈리아와 인연을 맺었고 2017년 칼리아리의 정식 입단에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 선수 최초로 세리에 A 데뷔골, 페루자 임대 후에도 꾸준한 활약으로 투박하고 전형적인 북한 선수 틀에서 벗어났다는 평을 받게 됩니다. 2018-2019 시즌 무릎 부상으로 전반기의 대부분을 날렸지만 후반기 부활하면서 4골 2도움을 적립합니다. 2019년 여름 66억에 유벤투스에 입단을 했지만 자리를 잡지 못해서 중동으로 방출되었고 2021년엔 북한 국적 해외 노동자 일괄 추방 조치를 유엔에서 발동해 그는 말레이시아로 임대를 가야 했습니다. 아직 어리긴 하지만 현재보다 과거가 더 화려했던 유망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7위는 메디 가에디입니다.
이란의 많은 선수들이 유럽 무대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운데 메디 가흐디 역시 차기 유럽행이 매우 유력한 미드필더입니다. 아랍에미리트 리그에서 뛰고 있는 그는 166cm로 이란 대표팀 내 최단신 플레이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측면에서 매우 빠르게 돌파가 가능하며 매년 10골과 10도움을 고루 올려줄 수 있는 유형. 이란 리그에서 뛰다가 2021년 아랍에미리트 리그로 20억에 건너갔고 자리를 빠르게 잡고 있습니다. 팀의 리그 3위에 도움을 주고 있고 이란 국대에도 소집을 2021년 모든 A매치에 소집이 되었습니다. 다만 아직 자한바크시, 타레미, 아즈문 등 1, 2선의 강력한 선수들이 있어서 국대 주전 경쟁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6위는 사이아드 마네시. 우크라이나 1부 리그 소속의 공격수 사이아드 마네시는 2021-21 시즌 리그 13경기 6골 3도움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2골을 넣는 등 2021년 아시아 유망주 중 가장 급속도로 성장하는 선수입니다. 이미 본인 커리어 하이 기록을 전반기를 마치기도 전에 경신했습니다. 몸값은 2021년 1월에 비해서 3배 이상 뛰었다는 평가. 사이아드 마네시는 2017년 17세 이하 월드컵에서 이란을 8강으로 이끄는 데 기여했습니다. 2019년 7월 시리아와의 A매치 데뷔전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기대치를 한껏 높였습니다. 원 소속팀 페네르바체로 2022년 복귀 예정인 사이아드 마네시는 페네르바체의 현재 부족한 득점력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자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1년 페네르바체는 극심한 골 결정력 부족을 앓고 있기 때문이죠. 5위는 유키나리 스가와라입니다. 일본 프로축구팀 나고야 그램퍼스 구단 역사상 최연소 프로 계약을 한 선수 스가와라. 네덜란드 1부 리그 알크마르에서 2019년부터 뛰기 시작한 2000년생 스가와라는 일본 리그 시절엔 센터백이었지만 유럽 진출 후 라이트백으로 활동 중입니다. 2018년 19세 이하 아시아 챔피언십 3위에 기여한 후 2020년 10월 A매치의 첫 선을 보인 뒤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네덜란드 리그로 진출 후 꾸준하게 선발 출전을 하면서 알크마르의 리그 3위 등극에 일조했고 기존 주전 선수 요나스 스벤손이 터키 리그로 이적한 후 부동의 주전 선수가 되었습니다. 2019년 U20 월드컵 한국전에서 이강인 선수에게 완전히 농락을 당했던 스가와라는 2021년 알크마르 수비 붕괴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4위는 정우영입니다. U20 월드컵에서 정우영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이 차출을 거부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즌이 끝난 후 정우영은 같은 분데스리가 1부 팀인 프라이부르크로 59억 구단 역대 3위로 이적을 합니다. 높은 수준의 리그에서 제대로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라 우려가 많았지만 이렇게 높은 이적료를 기록한 것은 잠재력이 확실하다는 것이었습니다. 2017년 뮌헨의 19세, 2018년 뮌헨 2군을 거치면서 차근차근 성장하기 시작한 정우영. 비록 낮은 리그였지만 유럽 무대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증거였죠. 프라이부르크는 2017년을 제외하면 15위, 13위로 고전을 했었고 정우영은 이적 후 첫해 4골 그리고 2년차에 11경기 만에 3골을 넣으며 커리어 하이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우영은 프라이부르크의 섀도우 공격수 또는 오른쪽 날개로 기용되고 있고 프라이부르크는 2013년에 리그 5위의 기적 재현을 다시 한번 노리고 있습니다. 3위는 쿠보 타케후사입니다. 2019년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야에 합류한 쿠보는 2년간 3개의 팀을 돌면서 임대 생활 중입니다. 2019년 여름 레알 1군 투어까지 합류하자 지단 감독의 선택에 많은 이들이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쿠보의 재능에 대해서 유럽 빅무대에 통할 만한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이 많았죠. 바르셀로나 유스를 거쳐 일본 프로 무대에 데뷔한 쿠보는 어린 나이임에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019년 6월 일본 국가대표팀 경기까지 치른 쿠보는 일본 국대 역사상 두 번째로 어린 나이 데뷔 기록을 세웁니다. 일본 축구계의 관심을 독차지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였죠. 173cm의 키에 왼발을 잘 쓰는 미드필더인 그는 바르셀로나 유스 소속이었지만 바르사가 18세 이하 이적 금지 규정 위반을 저질러 일본으로 돌아왔고 일본 프로 무대에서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일본 무대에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어서 골을 넣었고 이는 J리그 역대 최연소 2위였다는 것입니다. 쿠보는 자신이 진짜 천재인지 아니면 과대 포장된 선수인지 증명하고 싶어하지만 잦은 팀과 포지션 변경 그리고 부상이 그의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2위는 이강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중의 관심을 받은 이강인은 2011년 스페인 발렌시아에 입단을 하면서 선지 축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으로 접어든 후 코파델레이, 라리가, 유로파 경기 등에 얼굴을 비추기 시작하면서 그의 몸값은 10배 넘게 뛰어올랐고 발렌시아는 buyout 1,000억이라는 계약으로 이강인을 붙잡았습니다. 소속팀에서의 데뷔와 별개로 대한민국 대표팀에서의 이강인의 존재는 독보적이었습니다. 2018 툴론컵에서 팀은 전패를 기록했는데 자신보다 몇 살 더 많은 형들을 상대로 두 골을 기록, 대회 베스트 11에 선정됩니다. 레버쿠젠과의 친선전에서 골을 터뜨리긴 했지만 아직 소속팀 데뷔골이 없었던 이강인은 국대에서 그 한을 풉니다. 2019년 U20 월드컵에서 2골과 4도움으로 대회 MVP에 선정되었고 대회 준우승의 주역이 됩니다. 날카로운 킥력과 탈압박, 골키핑은 이미 동나이대에서 볼 수 없는 완숙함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발렌시아에서 기회 부족으로 마요르카로 이적한 이강인은 이제 본격적으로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고 있고 2021년 프로 데뷔 후 처음으로 7경기 연속 선발로 뛰며 주전 자리를 다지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토미야스 타케히로입니다. 많은 일본 유망주들이 유럽으로 진출하고 자리를 잡고 있는 가운데 센터백 타케히로는 벨기에, 이탈리아를 거쳐 2021년 잉글랜드 1부 리그팀 아스날 입성에 성공합니다. 2019년 아시안컵 일본 대표로도 뽑혔던 그가 유럽으로 건너간 것은 2018년이었습니다. 신트트라위던의 지분을 일본 기업이 인수하면서 대대적으로 일본 선수들이 이 팀으로 이적하던 시기였습니다. 2018-2019 시즌 빠르게 벨기에 리그에 적응하며 리그 베스트 11에 선정된 토미야스. 겨울 이적 시장 때부터 독일 브레멘이 80억을 제안했지만 거절했고 시즌이 종료가 된 후에 세리에 A팀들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2019년 7월 9일 볼로냐로 옵션 포함 132억에 이적을 하게 됩니다. 주전급으로 영입했다는 소리죠. 어린 나이였지만 볼로냐의 주전 선수로 성장했고 아시아 현역 원탑 센터백 자리에 오릅니다. 아스날이 그를 선택을 하고 영입한 것에 대해서 기대와 우려가 겹쳐 있었지만 그는 아스날의 9경기 연속 무패 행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254억에 그를 영입한 아스날은 시즌 최고의 선택을 한 셈이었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챔피언스리그 최고의 전설 중 한 명으로 득점을 할 수 있는 자리엔 항상 위치했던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